안녕하세요. PinkBugLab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PCB 편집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CB 편집기에서 먼저 설정을 해줘야 될 것은 보드의 형상을 설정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제작하고자 하는 보드의 모양과 크기, 그리고 다른 기구와 결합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 결합을 위한 나사 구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PCB의 outline을 그려야 됩니다. 우선 PCB 편집기에 지금 이렇게 도면 시트 Frame처럼 떠 있는 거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객체에서 도면 시트가 눈을 뜨고 있는 모습을 눌러주면 이렇게 꺼지게 됩니다. 네, 도면 시트 안에 내용을 작성해도 되지만 굳이 이 도면 시트는 우리가 PCB artwork 하는 데 있어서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PCB의 타이틀과 어떤 정보들에 대해서 기록을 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일단 끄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렇게 깔끔한 화면이 나오는데 휠을 통해서 확대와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tool들도 이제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드의 형태를 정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만들 보드는 단순하게 그냥 직사각형 형태의 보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드 외곽선을 정의할 때는 Edge Cut Layer라고 하는 layer에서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쪽에 기판 둘레 정의라고 tooltip이 나오는데 이 Edge Cut Layer에 그려지는 2D 라인들이 기판의 형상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도 layer에 Edge Cut Layer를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쪽 화살표가 Edge Cut Layer로 이동을 하게 되고 이 layer에 그림을 그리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위에도 지금 Edge Cut이 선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측의 grid는 직접 따라가면서 그릴 때는 1mm 혹은 큰 grid로 그려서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 edge cut에서 그림을 그릴 때, 그러니까 보드의 형상을 설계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끝과 끝은 항상 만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라인을 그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형상이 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안 붙고 살짝 열려 있다. 이런 형태면 PCB 보드를 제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폐루프, 이렇게 닫혀 있는 구조로 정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각형으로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하단에 XY 마우스 포인터에 대한 위치 값, XY 값이 나오는데 0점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0점을 찾아서 여기서부터 그려줘도 되는데, 혹은 그냥 사각형을 이렇게 그린 후 이 사각형의 속성을 변경해서 위치와 크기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toolbar에 속성 관리자 표시 숨기기가 있습니다. 왼쪽에 속성이 나오고 어떤 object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직사각형이고 이 직사각형에 대한 속성이 나옵니다. 더블 클릭해도 속성이 나오는데 지금은 코너 기준으로 이 직사각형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점에 XY와 끝점에 XY를 지정을 해줘서 사각형의 위치와 사각형의 크기를 한 번에 정할 수가 있습니다. KiCad에서는 X축 방향이 X축이 이렇게 가로축인데 오른쪽으로 갈수록 X값은 증가합니다. 그리고 Y값은 특이하게 세로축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흔히 쓰는 위로 올라갈수록 증가하는 방향이 아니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증가하는 방향이 됩니다. 이 옵션을 바꾸려면 설정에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PCB 편집기에 원점과 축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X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른쪽 증가, Y축은 아래쪽으로 증가인데 이걸 위쪽으로 증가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아래쪽으로 증가를 우선 사용을 하겠습니다. 기본값으로. 사각형의 속성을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정해주셔도 되고 여기서 정해주셔도 됩니다. 저희는 사각형 보드의 사이즈를 가로 60mm, 세로 50mm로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시작점은 x0, y0, 0,0에서 시작해서 x는 60만큼 가겠습니다. 60mm, 그리고 y는 50만큼 가는데 아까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위로 향할수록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50을 해주게 됩니다. Layer는 Edge Cut Layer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사각형이 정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0,0 그리고 끝점이 60, 마이너스 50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품이 올라와 있고 보드 엣지를 만들었습니다. KiCad에서는 3D viewer를 제공을 하는데 상단 toolbar에 이쪽에 있습니다. Alt 3을 누르셔도 되고요. 3D viewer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방금 정의한 기판 60mm, 50mm의 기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하단에 부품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 그것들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우리가 배치를 하고 배선을 하게 되면 보드를 주문할 수 있는 단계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날카로운 모서리 부분, 자, 다시 3D를 보면 이렇게 매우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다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으로 그렸을 때는 사각형 선택 후 우클릭을 하시면 형상 수정에 못깎기 그리고 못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못깎기 이렇게 둥글게 해보겠습니다. 반경은 2mm로 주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사각형이 전체가 선택이 됐기 때문에 각 모서리마다 라운드 처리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D 뷰어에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잘 적용이 됐죠. 부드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선분을 통해서도 우리가 구성을 할 수 있는데, 선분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충 형상 만들어 놓고 각각의 오브젝트들의 시작과 끝값을 정해서 위치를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작 위치는 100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100, 0으로 해보겠습니다. 이쯤 되겠죠? 그리고 네, 여기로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끝점은 아까 60mm를 주기로 했으니 160, 그리고 y는 똑같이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0. 엔터 치면 이렇게 직선으로 딱 형태가 변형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정해도 되고, 이 점 사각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어느 하나만 정하고 이렇게 그리드로 끌어다가 놓아도 훌륭하게 폐루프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선분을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X는 아까 전에 이쪽과 똑같아야 되죠. 100. 그리고 끝 X는 160입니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50, 끝에도 마이너스 50. 네, 이렇게 되는데 이쪽도 이 나머지 선분들도 정의를 통해 가지고 직접 움직일 수 있지만 이렇게 그리드를 통해서 드래그를 통해 그리드 스냅에 딱 맞춰서 하게 되면 똑같은 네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뷰어에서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통은 하나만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한 파일에 이거는 연습 삼아 지금 해본 거고, 똑같이 모따기를 해보면 이렇게 전부 다 선택해서 우클릭해서 형상 수정, 못 깎기 2mm 이렇게 해주면 4개가 다 되고, 이런 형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형상이 있을 수도 있죠, 보드가. 네, 그렇게 되면 이쪽은 그냥 놔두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분 두 개, 이 선분 그리고 이 선분을 선택해서 우클릭, 형상 수정, 못 깎기 2mm 하면은 지금 선택한 이 선분끼리 만나는 모서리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똑같이 한번 뷰어를 통해서 보면 이런 형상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유자재로.
혹은 이 사이에 뭐 어떤 기둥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원 이렇게 그리고 원도 마찬가지로 속성을 보면 이 중앙의 XY 점, 그 다음에 반지름을 통해서 원의 위치와 원의 사이즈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10mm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 2D에서 보기에는 그럼 지금 이렇게 폐루프가 되어 있고 이 안에가 하나 또 있으면 구멍을 뚫는다라는 의미겠죠. 3D view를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구멍이 뚫린 PCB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네모를 또 그려도 이렇게 또 구멍 뚫린 PCB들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부분. 네, 우리 보드 outline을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 다른 부품을 옮기거나 배선을 할 때 얘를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outline들을 선택을 한 후에 전체 우클릭 잠금을 통해서 이 개체들을 잠궈 줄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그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쪽에 바로 잠금을 체크하면 확대를 해보면 약간 보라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쪽에 선택 필터에 보면 모든 항목을 체크 해제하면 전체가 다 해제돼서 뭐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footprint만 선택을 한다. 그럼 이렇게 footprint들만 선택이 되고요. 프린트 말고 패드를 선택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눌러도 이 footprint가 선택이 안 되고 패드, 이렇게 핀들이죠. 패드들만 선택이 됩니다. 아직 배선은 없기 때문에 배선은 나중에 보고, 영역도 있고 치수, 그리고 잠긴 항목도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래서 모든 항목을 선택을 해도 이 잠긴 항목은 기본적으로 비활성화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은 다 선택을 해도 지금 여기 있는 잠긴 항목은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 잠긴 항목을 체크해서 움직일 수 있는데, 잠갔기 때문에 이 잠긴 항목이기 때문에 무브 키를 눌러서 움직이려고 해도 이렇게 오류가 한번 나옵니다. 잠금 무시를 하면 옮길 수가 있고, 혹은 잠금 해제를 한 다음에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드 outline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보드 외곽선을 설정한 후에 우리가 이 안에 부품들을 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부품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PinkBugLab이었습니다.